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넥신 다시 한번 들고 왔습니다. 몇 번째인지 모르겠네요. <laughs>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네, 제넥신은 정말 주식 누나가 엄청나게 강력하게 밀었던 종목 중에 하나죠. 드디어 오늘 움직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 11시 10분 지나고 있는데요. 저번 주 금요일 날이었죠? 금요일 날 슈팅 한번 나오고 쭉 빠졌어요. 이때 수급이 들어왔다가 매도로 확 바뀌면서 이때 쭉 빠졌는데, 그래서 14만원대 물려있는 분들 있다고 걱정 많이 하셨는데 제가 걱정하지 마시고 홀딩 하셔도 좋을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렇게 100일선 볼린저 밴드 100일선 돌파하면서 돌파하는 순간부터 수급 계속해서 기관 수급 들어오고 있죠. 기타 수급 들어오고, 외국인은 오늘은 좀 매도로 바뀌었지만 기관과 이쪽 기타에서 매수가 들어오면서 갭상승 시작했지만 바로 양봉으로 쭉 뽑아 올려내고 있습니다. 고가 7%대 넘어섰다가 지금 살짝 또 빠졌지만 지금 이 추세라면은 일단 오늘은 홀딩 하셔도 좋다. 굳이 여기서 매도할 필요가 없다. 전고점 다 왔었고 아마 내일도 흐름이 괜찮지 않을까 기대합니다. 만약에 또 살짝 음봉 나오고 눌림목 온다 하더라도 오히려 저는 그걸 매수의 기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가볍게 우리 아침부터 우리 VIP 회원님들 가볍게 먹고 갔던 제넥신의 동생이라고 볼 수 있죠? 제넨바이오 현재 한번 체크해 볼게요. 21% 가고 있네요. 대단하죠? 오늘 사실 주식누나 같은 경우는 이때 종가 3,600원에 금요일날 추천드렸고, 이날만 해도 그냥 5% 먹고 시작했고, 오늘도 갭상승 시작하면서 한 3% 더 추가적으로 8에서 10% 정도 수익을 볼 수 있었어요. 근데 시초가에 알아서들 자율청산하셔라 라고 저는 메시지 드렸습니다. 왜냐면 오늘 계속 오전부터 외국인 프로그램은 매도가 엄청 나왔어요. 이거 다 개인이 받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물론 반절 먼저 매도하고 반절 들고 있으면, 그리고 나서 이렇게 쭉 올랐으면 정말 가장 좋은 시나리오였겠지만, 그러지 않고 이렇게 음봉으로 밀릴 수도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저는 시초가에 일단 매도 사인을 드렸고 자율청산하셔도 좋다. 반절 매도하고 반절 가지고 가셔도 좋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제넨바이오를 일단 가볍게 먹고 시작했고, 만약 오늘 종가에도 이 상태로 캔들 유지된다, 떨어지지 않는다 그러면 같이 또 따라 붙어서 내일 아침에 먹고 빠지고, 좋은 전략이죠? <laughs> 이런 식으로 단타 트레이딩 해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그럼 오전에 주식 누나의 추천 무엇이었을까요?
보여드릴게요. 제가 또 제넥신에 이어서 저는 정말 우리나라 K바이오 높이 평가합니다. 제넥신에 이어서 또 움직일 수 있는 종목 추천드렸어요. 먼저 단기 혹은 중장기로 볼 수 있는 인트론바이오였는데요. 인트론바이오 오늘 흐름 좋죠. 오늘은 지금 코스닥 코스피 지수가 모두 좋아요. 양봉에서 놀고 있고 외국인과 기관 수급이 뒷받침해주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전 종목 홀딩으로 지금 들고 가셔도 좋을 거라고 판단됩니다. 물론 오후장을 또 가봐야 알겠지만요. 인트론바이오 지금 현재는 이제 여기 21선 맞고 좀 떨어졌는데 16,150원, 16,200원 유지하고 있는데요. 제가 9시 15분에 15,800원대 추천드렸어요. 추천하고 나서 얼마 후에 16,450원 슈팅 나왔죠? 가볍게 3% 정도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단기로도 단타용으로 추천드린 분들은 그때 먹고 빠지기를 권장드렸고, 중장기로 가져가실 분은 제가 따로 매도 타이밍 드리기 때문에 쭉 가져가시는 걸로. <laughs> 이제 그리고 나서 또 CIS 2차전지주 아시죠? CIS 같은 경우는 우리 단타로 엄청 많이 먹고 빠지고 했던 종목이에요. 왜냐, CIS 같은 경우는 워낙에 캔들 자체도 예쁘고 여기 보면은 지금 옆으로 슈팅 한번 나오고 나서 옆으로 일자로 지금 횡보 중이죠. 그런데 오늘 같은 날 수급이 지금 좀 빠졌는데 아침에 13만 주 들어왔었어요. 그렇다면 당연히 먹어야겠죠. 먹으러 들어가야겠죠. 이 상태의 지수라면 종가 때 더 좋아질 거니까요. 그래서 제가 한 8,110원에 오전 9시 16분에 추천드렸고 현재 8,280원 수익 충분히 보고 계시죠? 2% 정도 수익을 가져가고 계십니다. 다음 레고캠바이오, K바이오 하면 또 레고캠바이오 빼놓을 수가 없어요. 워낙에 기술 이전 계약 이런 것들이 다 있는 회사기 때문에 언젠가는 분명 다시 한번 이렇게 전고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오늘 수급 들어오는 거 체크했었고 그래서 추천드렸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지금 VIP 리딩방은 실시간으로 추천드리면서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많이 문의해 주세요.